이제 작성을 합니다. 근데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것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 2학년 말에 하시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정해져야 될 게 있어요. 뭘까요? 자소서는 내가 지원하는 학과나 계열을 설정하지 않고 쓰는 게 무의미합니다. 내비게이션의 목적지가 지원 학과다라고 생각하시고 쓰면 돼요. 자, 여기서 잠깐 제가 힌트를 드리면 파일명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소서나 에피소드 노트의 파일명을 이런 형식으로 저장을 해두기 바랍니다. 이거는 제가 한성과학고 홈페이지에 파일을 3개 올려놨다 그랬죠. 그 파일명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기에 맞게 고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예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백업 해놔야 돼요. 요새 바이러스 먹어서 내게 날아가면 엄청 억울하겠죠? 그죠? 너무 억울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백업을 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그리고 대입 전반에 대한 이해 잠깐 제가 우리 여기 사이트에 유튜브에 있는 거죠. 요 입시 덕후, 진로 입시 덕후 하셔서 전반에 대한 이해 하시면 되고요. 자, 서울대가 제시하는 자소서 추천서 샘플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거 서울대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선도학교인 건 뭐 다 아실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 서울대 아로리라고 있습니다. 웹 매거진인데요. 웹진인데요. 여기 아로리라고 치시면 다 나와요. 여기 들어가서 전형 안내 동영상 보시면은요. 종합전형 안내에 대한 동영상 클립이 11분짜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학종평가의 이해라는 동영상이 34분짜리가 있어요. 이거 두 개 다 보는데 1시간도 안 걸려요. 45분이면 돼요. 그 다음에 각 대학의 홈페이지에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에 대한 PDF 파일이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추천드리는 건 동국대 것도 잘 돼 있어요. 광운대 것도 괜찮고요. 이런 것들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실사례로 들어갑니다. 자, 옛날에 자소서 샘플인데요. 1등급 받고 금상, 은상 받았다는 이야기 잔뜩 써 있는데 이거 자소서 잘 쓴 거 아니죠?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자소서죠. 이거는 팩트만 쭉 나열을 했죠. 그죠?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이게 이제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야 돼요. 그러려면 위에 글하고 아래 글의 차이가 뭘까요? 길어지잖아요. 그죠? 글이 길어지니까 쓸데없는 글을 쓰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정말 대박이죠. 내 입으로 내가 리더십과 봉사심이 우수하다 그러고 반장보다 더 나은 부반장이란 말을 들었대요. 왜 괜히 가만히 있는 반장은 디스를 할까? 이거 3번 인성에 대한 건데 얘 인성이 좋을까? 저는 아닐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까요? 아, 얘가 반장보다 더 나은 부반장이란 말을 들었을 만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라는 거죠. 자, 그게 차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소서 쓰는데요. 그 5계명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배우고 느낀 점이 중심입니다. 에피소드 노트 잘 준비만 되면 이건 저절로 해결이 돼요. 자, 보시면 샘플을 보시면 이 노란 부분이 에피소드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이제 저하고 1시간 넘게, 지금 1시간 한 뭐 20분 넘게 같이 생각을 공유를 하셨으니까 이게 잘 썼다 못 썼다 정도는 파악이 되실 것 같은데 너무 긴 이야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썼어요. 이건 네 이름 대신 다른 이름으로 쓰면 남들이 내도 하나도 안 이상한데? 했을 법한데? 그러면 이건 차별화가 벌써 안 된 거잖아요. 제일 중요한 게 차별화인데, 그죠? 그러니까 이건 잘못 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쓰라? 이 이유를 알아야지 이렇게 안 쓰겠죠, 그죠? 네가 얘기하려는 시간의 길이가 너무 길어. 그러다 보니까 쓸 말이 이야기는 안 나오고 팩트만 들어가는 거야. 뭐 했다 뭐 했다 그 얘기야. 그래서 이게 차별화가 안 되는 거다. 그런 코멘트를 제가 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쓰라는 거죠. 사례는, 에피소드는 배우고 느낀 점이 떠올랐던 장면을 그걸 한번 뽑아내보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욕심내지 말고 그냥 네가 겪었던 일을 이야기를 해줘봐라. 근데 그 이야기를 할 때 핵심은 시간의 길이를 좁혀서 한 장면을 뽑아내봐라. 가장 상징적인 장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무 장면이나 <laughs> 뽑아내면 또 안 되잖아요. 그죠? 그 장면, 상징적인 장면은 어떤 게 핵심이냐면 배우고 느낀 점을 뒷받침할 만한 장면이면 되는 거예요. 그거 한 장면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게 이제 또 노란 부분이 한창 논쟁기야. 이게 이제 에피소드인데 어때요? 한 학기나 1년 동안의 일은 아니죠. 하룻밤의 이야기죠. 그죠? 그리고 첫 인트로가 상당히 좀 독특하지 않습니까? 이 친구는 이대도 되고 이대 의대도 되고 서울대도 돼서 우리 학교에서 벌써 졸업을 했겠네요.
좀 기억에 남는 도입이죠. 이게 왜 그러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수에 의한 다단계 평가를 하려니까 입학사정관이나 평가자가 서류 평가를 하는 부담이 너무 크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기억에 남는 인트로를 쓴다면 그 친구한테 도움이 돼요? 아니면 독이 돼요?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그죠? 그 친구를 기억하게 만드는 겁니다. 아까처럼 뭐 공부하고 뭐 공부하고 뭐 어떻게 했다 이런 얘기는 기억에도 안 남겠죠. 그 다음 쓸데없는 표현 너무 많이 쓴다 그랬죠? 대표적으로 제가 샘플 하나 갖고 와봤어요. 저는 고등학교에 입학해서 1학년 때 이거 왜 써요? 자소서인데. 그리고 고등학교 때 얘기 쓰라 그랬는데 이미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자, 이 글은 딱 읽어보는 순간 몇 번 질문이구나. 바로 나오죠, 답이. 의미 있는 교내 활동 물어보는 2번 질문. 질문이죠, 질문. 그죠? 자소서 질문을 왜 또 쓰냐고. 안 그래도 지금 글자 수가 모자라서 부족한 판에 아까운데. 시각화. 자, 보기도 좋은 게 먹기도 좋죠. 떡이 그렇다 그러잖아요, 우리 흔히. 신문에 헤드라인 없으면 읽고 싶어요? 정말 짜증날 것 같지 않습니까? 그죠? 이 친구는 자기 자신의 그 혼잣말을 부제목으로 뽑아서 엔터로 딱 내려버렸어요. 그리고 요 노란 부분이 모터와 바퀴의 지지, 이 부분이 어때요? 그게 이 친구가 겪었던 그 어느 순간의 이야기죠. 그리고 그 뒤에는 밑줄 친 부분은 다 배우 느낀 점이잖아요. 그죠? 그게 이게 상당히 방향도 맞고 배우고 느낀 점 중심의 글이고, 그죠? 시간도 한 장면을 딱 뽑아냈고 아주 잘 쓴 글이에요. 이 친구도 서울대 합격 학생의 그 자소서인데. 이게 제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공감하시나 모르겠습니다. 예. 그죠? 예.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스토리가 이제 지원 학과하고 연관이 된 내비게이션은 목적지니까. 그래서 특히 서울대 지원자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원 동기 물어보는 항목이 없지만 당연히 써야 되겠다. 그죠? 여러 군데서. 이 친구는 글 전체가 거의 배우고 느낀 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그리고 자기가 기계공학과에 지원하는 그 열정이나 이게 아주 많은 부분 자꾸 드러나고 있어요. 아주 잘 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야 된다.
라는 거고요. 이것도 이제 제가 배우고 느낀 점 중심의 글이다라는 걸 샘플로 보여주기에 좋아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출을 하죠. 근데 여러분들 자소서 이렇게 막막한 자소서를 이런 식의 방법으로 쓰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데 그래도 확인받고 싶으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꿀박사의 사이버 논술교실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2015년에 제가 만들었는데요. 여기 꿀박사 사이버 논술교실에 들어오시면 맨 앞에 자소서 방이 있어요. 여기서 작성 방법에 대한 동영상도 올라와 있는데요. 오늘처럼 이런 유튜브 방송으로 자세하게 나온 거 아니고 더 짧게, 그때는 시간이 없어서 더 짧게 한 거지만 그거 올라와 있고요. 여러분들은 이 동영상을 보셨으면, 이 방송을 보신다면 뭐 굳이 저 동영상까지 보실 필요는 없겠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이런 동영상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3학년 올라가서 수시 원서 접수하기 한 두 달 전부터 저희가 서비스를 해요. 어떤 서비스를 하느냐? 자소서를 컨설팅을 무료로 3번 해드려요. 여기서. 그래서 이 자소서 컨설팅을 서울시교육청에서 운영하는 사이버 논술 꿀박사의 사이버 논술교실에서 받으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감사 인사도 남길 수가 저기 업로드 되어 있는 자소서 첨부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업로드 하실 수 있고요. 감사 인사도 이렇게 남기실 수 있고요. 자, 우리가 교육적으로 또 감사 인사 남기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체크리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배우고 느낀 점 중심인가? 줄일 수 있는 표현을 더 줄일 수는 없는가? 사례는 동영상을 보듯이 생생하게 이야기하고 있나? 학생부와 서로 연관성 있게 의문점을 해명하였는가? 지원 동기 전공에 대한 열정이 잘 표현되었는가? 기재금지사항을 쓰지 않았는가? 이 기재금지사항은 제가 여기 다루지 않았는데요. 자소서를 올릴 때 반드시 읽어보고 동의하시고 그거를 확인하셔야 자소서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선 다루지 않았습니다. 평가자 입장에서 시각화시켰는가? 글 전체의 느낌이 건방지거나 자랑하는 느낌을 주지는 않았는가? 이런 거를 체크하셔서 요 체크리스트를 통과한다면 여러분들 자소서 아주 훌륭한 방향의 자소서라고 생각이 됩니다. 결국 자기소개서는요, 딴 거 아니죠. 내 서류를 평가하는 평가자를 나 뽑아달라고 pick me pick me 해달라고, 그죠? 설득하는 글이어야 함을 잊지 마시고요. 자소서 준비 잘 하셔서 멋진 자소서 쓰셔서 꼭 학종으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